먹고 싶어요?
네.
먹고 싶어요?
네.
초콜릿 먹고 싶은 사람?
네.
저요 해야지.
저요.
초콜릿 먹고 싶은 사람?
저요.
크게 간절한 만큼 초콜릿 먹고 싶은 사람?
네요.
저요?
이거.
엄마 까줄까?
어.
줘봐. 근데 이거 매운데 먹을 수 있어요?
응.
진짜?
응.
먹을 수 있겠어요?
네.
바지락이 나 그럼 아까 근데 이거
먹고 싶은 사람 V!
왜?
먹고 싶은 사람 하트!
왜? 하트.
너무 태우지 마. 맛없어.
아, 아니 엄마가 줄게. 아.
아니,
어, 그거 한 개 다 먹게?
이거 필요해?
어?
<gasps> 쪼꼬맨. 안 매운가요? 안 매워요?
맞아.
쪼꼬맨 돌아와요, 쪼꼬맨.
지금 필요 없지?
어? 필요해. 다짐만 있어야지.
왜?
미역국 끓이는데.